자, 10페이지에 31번 먼저.
네.
네. 31번 3분의 1 거기에 10분의 1 더하기 100분의 1 더하기 1000분의 1 더하기 땡땡땡. 자, 근데 이제 분수로 나와 있으면 얘를 뭐로 생각해야 되는 거냐면 소수로 생각을 해줘야 된다고. 자, 그래서 지금 나와 있는 거 얘를 다시 쓰면 3분의 1에 곱하기 지금 0.1 더하기 0.01 더하기 0.001, 얘랑 얘랑 같은 얘기야. 근데 얘는 더할 수 있지 않아? 얘를 더하니까 3분의 1에 곱하기 0.11111 이런 식으로 갈 거라. 자릿수가 다르니까 다. 그지? 그래서 이거를 근데 순환소수로 쓰면 3분의 1 곱하기 0.1땡이고 0.1땡을 분수로 고치면 뭐야?
저기.
9분의 1이지.
아.
됐어?
네.
자, 그래서 얘를 곱하면 27분의 1이지.
아.
근데 아직 안 A가 뭐냐 그랬지?
네.
그러니까 A는 27. 이렇게 이해되시죠? 또 몇 번?
33번.
33번? 수연이 뭐라 그랬지?
33번.
아, 수연이가 또 33번이라 그랬어?
네.
자, 33번은 30분의 11 이게 x 더하기 0.01 땡이야. 얘 분수로 고치면 어떻게 돼? 이거 분수로 고치면 어떻게 돼? 얘가 9고 얘가 0이라고. 알겠지? 그래서 90분에 있는 숫자 다 쓰는 거니까 1 이렇게 쓴다고. 여기까지도 오케이?
네.
자, 그러면 지금 얘를 넘겨서 빼기만 하면 되는 거야. 근데 넘겨주니까 30분의 11에 빼기 90분의 1이 됐는데 이게 x인데 뭐 구하려면 통분해야 될 거 아니야?
네.
90으로 통분할 거야. 그래서 90으로 통분을 하니까 얘한테다가 3을 둘 다 곱해야지, 분자분모에. 그러면 90분의 33이 되고 거기에 빼기 90분의 1이 된 거야. 그러니까 x는 빼면 33 빼기 1인 거잖아. 90분의 32가 되는 거지. 근데 이제 문제에서 구하라고 얘기한 게 이걸 순환소수로 나타내라고 얘기를 했잖아.
네.
자, 뭐 나눠야 되는 거겠지. 니네들이 이제 구하려면 2로 먼저 약분하면 45분의 16이야. 그래서 이걸 나누기 하면 돼. 자, 그래서 45 나누기 16을 하면 되는데 그러면 오래 걸릴 거 아니야.
이거 분모로 가면 안 되지. 16이고 45. 처음에 0.0 하나 붙이면 몇 번 들어가겠어? 세 번 들어가겠지?
네.
그럼 4, 3, 12에 5, 3, 15니까 135. 그러면 빼면 몇 남아?
3, 아니, 25.
25. 0 하나 붙을 거고 몇 번 들어가?
네 번.
5번. 4, 5, 20, 5, 5, 25.
아,
225. 그럼 또 뭐 나와? 25가 또 나오네?
네.
그러니까 얘가 반복되는 거야. 여기 점이 있는 거지. 소난수수로 고치면 0.355땡. 이해돼?
네.
자, 이렇게 하는 게 33번. 자, 어?
뭐라고요? 0.35 땡이요?
아, 그냥 나누면 된다고. <laughs>
저게 답이에요? 0.35 땡이 답이에요?
0.35땡이. 자, 또 아까 또 뭐라 그랬니?
36.
36번. 36번은 지금 4분의 3 0.x땡 6분의 5 이렇게 나와 있는데 먼저 얘를 분수로 바꿔야 돼. 얘 분수로 바꾸면 9분의 x야. 자, 그래서 4분의 3 9분의 x 그 다음에 6분의 5 이렇게 쓰면 된다고. 근데 지금 계산을 편하게 하려면 지금 문제에서 x의 범위 구하는 거 아니야?
네.
그러니까 얘가 없어지면 되는 거거든.
네.
그러니까 다 뭐 하면 돼? 9를 곱해. 전부 다. 얘한테 9를 곱하면 어떻게 써?
36분의 27.
어?
아니에요? 아, 아, 27.
9는 분자만 <laughs> 곱해주는 거야. 응. 4분의 27. 그 다음에 얘는 없어졌겠지? 얘는 9를 곱하면 약분해야지.
6분의 45?
약분 먼저.
2분의
2분의 15 이렇게 된 거야. 그럼 얘는 대분수로 생각하면 몇 정도 돼? 6점 몇 이렇게 되겠지.
네.
그지? 얘는 고치면 어떻게 몇 정도 돼? 7점 몇 되겠지. 그러면 요 사이에 자연수 뭐 있어? 6점 몇이랑 7점 몇 사이에 자연수 뭐야?
6.5죠.
자연수. 자연수.
그거 7 사이에 자연수요?
어? 6.5랑 뭐 7.5 사이에 자연수 7.
7.
문제에서 자연수 물어봤잖아.
아.
소수는 자연수 아니야. 알겠지? 정수야, 소수는. 그래서 x는 7. 자, 이런 식으로 구하면 된다. 이해되실까요?